저는 지금 계속 제가 설교할 순서가 되면은 출애굽기의 내용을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서 이제 삶을 살아내는 그런 장면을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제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도대체 광야는 언제 벗어나냐고. 작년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한 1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계속 제 설교는 출애굽기에 머물러 있다 보니까 집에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또 아내를 대상으로 이제 설교 연습을 가끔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내는 계속 광야 이야기만 계속 듣다 보니까 도대체 광야는 언제 나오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혹시 제가 설교할 때 항상 광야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었는데 저의 아내와 같은 그런 마음이 있으셨던 성도님이 계셨다면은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이제 출애굽기가 끝납니다. 광야 그 이야기가 끝날 때 또 어떤 더 은혜가 있을지 한번 기대하면서 우리가 말씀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또 광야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에 있어서 광야 생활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내는 훈련의 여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훈련의 여정은 시내산을 기점으로 그 이전을 예비 훈련, 그 다음을 본 훈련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고 또 성막을 짓고 성막에서 임재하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항상 준비였습니다. 예비 훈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약 38년이라는 광야 생활, 그 생활이 이제 진짜 배기 훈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힘든 광야 생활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낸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시내산 앞에 이스라엘 백성이 머물렀을 때 약 11개월 그 기간을 이스라엘 백성을 철저하게 준비시킵니다. 훈련시킵니다. 오늘 본문이 그 준비 과정 중에 말씀하신 십계명에 대한 내용입니다. 십계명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저희가. 십계명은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훈련하는 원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원칙만 잘 지킨다면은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죠. 저희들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저희들의 신앙을 지켜야 되는 원칙이 있습니다. 그 원칙이 십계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면서 정말 저희들이 믿음의 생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 믿음의 여정을, 삶을 살아내면서 어떤 원칙을 가지고 저희들의 믿음의 생활을, 신앙생활을 살아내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은 성경책에도 10계명이라고 제목이 약간 붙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10계명 내용은 3절부터 이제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이제 자세하게 언급을 하시죠. 하나님께서 10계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려주시기 전에 먼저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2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은 10계명을 내려주시기 전에 먼저 출애굽시킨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신 그 하나님의 그 사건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이 되새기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구원하였다. 너희는 내 소유, 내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인식시켜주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 10계명을 내려주셨다는 겁니다. 이 말씀으로 보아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이 항상 먼저라는 겁니다. 구원 그 이후에 구원받은 백성에게 합당한 그런 삶의 요구가 이어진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서 10계명 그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게 아니죠. 구원받을 자격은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고 사랑하셔서 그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신 겁니다. 사랑으로 구원해 주셨죠. 그리고 그 구원받은 백성에게 너희들은 구원받았잖아. 그러니까 구원받은 백성답게 앞으로 살아가렴 해서 이 10계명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 가시는 거죠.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앉아있는 누구도 구원받을 자격은 없습니다. 저희들의 어떤 행위나 어떤 인격을 소유했다고 할지라도 저희들 스스로는 구원받을 자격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셔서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로 저희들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그게 바로 저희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의 삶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마땅히 드려져야 될 삶을 이 성경은 10계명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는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그 말씀으로 저희들의 삶을 살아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10계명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구원받은 백성의 삶을 어떻게 살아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이제 구원받은 백성다운 삶을 광야에서 하나님께 주신 원칙을 지키면서 살아내면 됩니다. 그런데 그 원칙은 오늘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받은 백성의 삶, 즉 성도의 삶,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에서 4계명은 오늘 본문을 읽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제 설교 때 잠깐 나눴던 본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경배해야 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분은 특정한 형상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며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1에서 4계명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인간과, 그러니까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에 대한 규명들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향한 바른 신앙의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5계명에서 10계명은 사람들 간의 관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바른 신앙의 태도를 갖추었다면은 이제 그 신앙의 태도를 사람들 간의 그 관계 속으로 확장시켜 나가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받은 백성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12절에 5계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5계명은 뭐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가장 기본적인 관계가 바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입니다. 그 기본적인 관계가 바로 세워지지 않는 상태에서는 그 다른 외부의 공동체, 내 이웃에 포함되어 있는 그 공동체에서 바른 관계를 형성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것은 내 가정입니다. 가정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속에서 바른 관계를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때로는 잘못 오해해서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 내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 주입식으로 교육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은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어린 자녀에게 대상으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자녀를 둔 부모 세대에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즉, 저 같은 30대, 40대, 50대의 부모들에게 너희들의 부모를 공경하라, 노부모님들을 공경하라는 겁니다. 이미 저희 성도님들 중에서는 공경할 대상인 부모님이 안 계신 분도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로 가신 분들도 있죠. 그런 분들이라면은 내가 지금 공경을 받고 있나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경이란 말은 공손히 받들어 모신다라는 사전적 의미가 있습니다. 존경과는 좀 다르죠. 존경은 뭔가 업적이 있어서, 뭔가 인격적으로 본받을 게 있어서 그분을 받들어 좀 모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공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단순히 그들이, 내 부모가 나에게 아무런 이익을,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그들을 공경하라는 겁니다. 성경이 말하는 공경은 이 세상의 기준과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내 부모의 삶을, 그 삶의 무게를 인정해 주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이 어쨌든 그들의 삶의 현장에서 고뇌하고 뭔가 어려움 속에서 살았던 그 삶을 인정해 주라는 겁니다. 지금의 젊은 세대와 차이가 있습니다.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대화가 잘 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의견이 달라서 말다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공경하라. 그게 가정을 세우는 가장 기초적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내 부모를 공경했을 때 내 자녀는, 내 어린 자녀는 내 모습을 보고 내 부모가 하듯이 나를 나중에 분명히 공경할 겁니다. 내가 경제적으로 내 자녀에게 아무 도움을 못 준다고 할지라도 도덕적으로 부도덕해서 내 자녀에게 전혀 존경받을 만한 대상이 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공경은 있는 그대로 내 부모를 인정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 가족 공동체는 깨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로 세워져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들의 모습 어떻습니까? 여전히 내 부모가 계신 분들이라면은 내가 하나님을 섬기듯 내 부모님을 공경하고 있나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 어머니와 사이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신앙적인 결이 다르고요. 저희 어머니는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대 차이가 있어서 생각하는 차이도 많습니다. 그래서 말다툼도 많이 합니다.
전혀 경제적으로도 저에게 아무 도움이 되지 못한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 부모를 공경하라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좀 많은 회개를 했습니다. 내 부모를 지금까지 증오했고 싫어했고 미워했고 그들의 삶을 인정해주지 않고 살아왔던 제 지난 그런 시간들이 조금 후회로 막 다가왔습니다. 그래도 아직 살아계시니까 이제부터 더 좀 잘하자는 생각으로 어제 말씀을 전하기 전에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평소와 다르게 웃으면서 대화도 했고요. 그렇게 하니까 어머니도 조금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저와 같은 젊은 세대라면은 내 부모를 공경하는 거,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웃사랑의 시작입니다. 이웃사랑의 시작, 내 가정부터 돌보지 못하면은, 내 가정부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연합되고 하나 되지 못한다면은 그것 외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6계명은 살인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고의적으로 저지르는 살인을 뜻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 형상의 생사여탈권은 창조주 하나님 한 분께 있죠. 그 누구라도 타인의 생명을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현대사회는 어떻습니까? 타인의 생명을 너무 경히 여깁니다. 최근 한 방송에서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방송에서 다룬 이야기가 있습니다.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지금 SNS에서는 정인아 미안해 라는 챌린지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 가정에 8개월 된 아기가 입양됐습니다. 그런데 16개월째 그 아기가 사망에 이르죠. 그런데 그 기사를 보거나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확인해 보면은 그 아기 온몸에 멍이 있었고 장도 파열되었고 갈비뼈와 두개골까지 골절이 돼 있었습니다. 수차례 그렇게 돼 있었다고 부검 결과 그런 게 나왔다고 합니다. 얼마나 이게 안타까운 사실인지 좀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10개월 된 제 아기를 키우고 있는데 그 어린 아기를 어디 때릴 데가 있다고 그렇게 학대를 하는지 너무나도 좀 가슴이 아프고 분노가 차올랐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저희 사회에서는 너무나도 타인의 생명을 경히 여깁니다.
나랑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죽어나가든 전혀 신경 쓰질 않습니다. 생명은 그 누구에게도 정말 귀하고 존귀하게 여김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있죠. 근데 더 안타까운 것은 이 입양된 부모님의 양가 부모님도 다 목회자 집안이라는 겁니다. 기독교인이라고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떤 삶을 살아가냐가 정말 저희들의 <clears throat> 신앙의 모습에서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뭔가 거룩하게 보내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그것이 삶의 현장에서 드러나지 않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저희들은 다 살인을 해본 적이 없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내 마음속에 이 사람을 싫어하는 마음을 품는 것 자체가 살인이라고 이야기했었죠. 그 말씀을 빗대어 본다면 저희들은 다 살인자나 다름이 없습니다. 저희들이 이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통해서 기도해야 할 것은 이 사회를 통해서, 이 사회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이 생명을 경히 여기는 이 사회가 정말 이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회로 변화될 수 있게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부터, 내 말과 내 생각과 내 행동부터 나와 전혀 상관없는 정말 작은 생명이라도 귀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 압니다. 그리고 7계명은 간음하지 말라입니다. 8계명은 도둑질하지 말라. 9계명은 거짓 증거하지 말라. 10계명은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이것은 다 탐욕과 관련이 있습니다. 간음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쉽게 말해서 결혼한 가정을 깨트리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결혼한 그 가정이 깨진다면은 그 가정의 파괴뿐만 아니라 그 가정이 속한 공동체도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공동체가 흔들리게 되겠지요. 도둑질하지 말라. 재물에 대한 욕심에 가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재물 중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된다 항상 이야기 들었죠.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항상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재물에 대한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그 욕심 때문에 내 이웃의 것을 탐할 수 있고 내 이웃의 것을 도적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재판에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단순히 그냥 허위 사실 위포가 아니라 진리를, 진실을 알고 있는데 침묵하는 그 모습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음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부조리함을 알고도 어쩔 수 없음으로 그냥 묵묵히 침묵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은 뭔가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침묵을 깼을 때 나에게 혹 피해가 온다 할지라도, 나에게 해가 온다고 할지라도 그 침묵을 깨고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 앞에 거짓 증언 하지 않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 이웃에 있는 모든 소유들, 이것은 비교 의식에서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나와 비교해서 더 잘난 것 같은 그 사람들을 시기 질투하고 그들이 오히려 망했으면 하는 마음들, 내 주변의 이웃이 잘 되면 오히려 배가 아프다라는 그런 말들이 있죠. 이런 10계명은 특별히 5계명에서 10계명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과 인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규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을 정말 내 마음속에 뜨겁게 체험하고 실천하고 있다면 그것을 내 이웃 사랑, 가정에서부터 가정이란 공동체를 벗어나서 사회 공동체, 이 국가, 이 세계를 품은 공동체로 그 공동체를 향한 이웃 사랑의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받은 백성의 삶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희들은 다 구원받은 성도이지 않습니까? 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삶을 실천해야 됩니다. 먼저 가정에서부터, 내 가정에서부터 부모를 공경함으로부터 내 가정이 세워지고, 그리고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않는 그 탐욕의 그 마음을 제거함으로 내가 속한 공동체, 교회 공동체고 있고요, 지역사회 공동체, 회사, 직장 공동체, 그 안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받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모습입니다. 그 모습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그 시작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정에서부터 시작입니다. 가정에서 관계가 틀어져 있다면은 그 외에 그 더 큰 공동체 안에서 바르게 세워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으로 바로 세워지는 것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가정부터 다시 돌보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